안녕하세요, wood davinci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썸과 같은 상황인 사람을 부르기에는 애매하고 하지만 그냥 지내기에는 불편한 그런 수리가 필요한 곳들을 찾아서 수리를 해드리는 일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방문한 어르신 댁은 현관 입구 위에 빗물받이에서 물이 조금씩 새서 앞에 얼음이 생겨 미끄럽고 불편하다고 하셔서 미끄러짐으로 인한 부상도 우려가 되어 수리하려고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독주택에 계신 어르신인데요. 우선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지 좀 자세히 보려고 사다리를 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 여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며칠 전 현장을 파악하기 위해 사전 방문을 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입구 들어가는 부분에 물이 떨어져 얼음이 생겨 있는 상황이었어요. 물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 지붕의 빗물받이 사이에서 한 방울씩 물이 떨어지고 있었는데요. 삭은 실리콘 사이로 물이 맺혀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전 방문 이후로 눈이 많이 온 상황이라 지붕에 눈이 많이 쌓여 있었는데요. 눈을 치우고 실리콘 작업을 해드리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눈과 낙엽들이 얼어붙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걸로는 약해서 안 되고 드라이버.
우선 눈과 낙엽들을 치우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추운 날씨로 인해 얼음이 꽤 단단히 얼어붙어 있어서 제거하는 작업이 수월치가 않았어요. 작업을 같이 해준 직장 동료가 돌아가면서 얼음을 제거하였습니다. 아래에서는 발판 부분에 있는 얼음도 제거하는 작업을 같이 하였는데요. 하필이면 신발 놓이는 부분에 딱 얼음이 생겨서 불편하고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 탓에 얼음이 단단히 얼어서 제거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문 밖에 아직 덜 치워진 눈이 있어서 그 부분도 집을 드나드실 때 불편하실 것 같아서 치우는 작업을 했습니다. 내린 눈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눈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었어요. 얼음과 낙엽을 어느 정도 치웠는데요. 실리콘 작업을 하려면 물기가 있으면 안 되었기에 말리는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꼼꼼하게 물기를 제거하고 말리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실리콘 작업을 하였어요. 실리콘 작업은 빗물받이의 위쪽과 아래쪽에 모두 실링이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새는 곳이 한 군데라서 실리콘 작업을 하는 것이 한 군데였어요. 혼자 사시는 노인분들은 이런저런 수리할 곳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다시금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물이 새지 않게 꼼꼼하게 실리콘 작업을 진행하였는데요. 추운 날씨임에도 같이 작업을 와준 팀원이 있어서 든든했습니다.
어느덧 실리콘 작업이 다 되었는데요. 낙엽과 얼음을 치우는 일에 비해서 실리콘 작업은 수월한 작업이었어요.
이게 노인분들 혼자 사시는 분들 도와주는 사람이 없잖아.
그리고 작업 현장에 있는 장비들을 정리하고 뒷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세 개 다 치웠습니다. 어이, good. 막내가 고생한다, 야. 아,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집 앞에 미끄러지시는 것을 우려해서 스프링 발판을 하나 놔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미끄러지지 말라고 깔판 하나 더 사왔어요.
작은 나눔이고 또 어쩌면 소소한 수리였지만 많이 좋아하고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어르신을 보면서 작업을 진행하는 것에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다음에 이렇게 다 밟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일들을 진행하면서 느끼는 것들이지만 둘러보면 소소한 작업거리들이 참 많아요. 그런 소소한 부분이지만 어르신들은 방법을 몰라서 불편하게 지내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얼어 있어요. 이거는 지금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앞으로도 이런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작은 부분이지만 수리가 필요한 부분들을 수리해드리는 일들을 계속 진행하려고 합니다.
연락 주시거나 해서 또 말씀을 해주시면 또 봐드리러 오겠습니다. 네, 날 추운데 조심히 가보겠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일들을 진행하면서 작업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wood davinci였습니다.